경북 포항의 한 초등학교 통학로 인근에 잔혹하게 죽인 새끼 고양이 사체를 매단 30대 남성이 드디어 경찰에 붙잡혔다. 그러나 남성은 현재 묵비권을 행사하고 있다. 30일 포항 북부경찰서에 따르면 동물보호법 위반 등의 혐의로 30대 남성 A씨를 붙잡아 조사 중이다. A씨는 지난 21일 오후 1시 30분쯤 북구 양학동 초등학교 인근 골목길에 홍시라는 이름으로 불리던 새끼 고양이를 죽인 뒤 목을 노끈으로 묶어 벽에 매단 혐의를 받는다. 새끼 고양이는 태어난 지 4에서 5개월가량 된 것으로 알려졌다. 또한 새끼 고양이 사체가 있던 곳은 초등학교 인근의 고양이 급식소 앞이었고, 하굣길에 이곳을 지나던 초등학생이 이를 발견해 경찰에 신고한 것으로 전해졌다. 이후 경찰은 인근 폐쇄회로 CCTV를 확보한 후 탐문 수사를 통해 북구 장성고등학교 인근에서 A씨를 체포했다. 경찰 조사에서 A씨는 직업이 없고 자신의 소유가 아닌 오토바이를 타고 다닌 것으로 밝혀졌다. 게다가 묵비권을 행사 중이다. 아울러 경찰은 2년 전 한동대학교 인근에서 발생했던 길고양이 학대 사건 등에도 무게를 두고 A씨의 여죄를 추궁하고 있다. 당시 한동대 학교에서는 앞발이 잘린 고양이들이 연이어 발견되고 나무에 와이어로 목을 매단 고양이 사체까지 발견돼 경찰이 수사에 나섰다. 범인은 교내 길고양이 돌봄 동아리를 협박하고 물품까지 파손했으나 현재까지 잡히지 않은 상태다. 한편 현행 동물보호법은 동물을 죽음에 이르게 하는 학대를 할 경우 최대 3년 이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물리도록 규정하고 있다. 서은혜 프리랜서 기자 허트커리어@gmail.com.